안녕하세요. 도시농업 전문가란 어떤 직업인지 알아보고 체험 함께 해볼 도시농업관리사 김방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도시농업과 도시농업 전문가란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또 도시농업 전문가의 역할, 또 전문가가 되기 위한 자격 과정, 그다음에 또 체험으로서 우리나라 꽃 무궁화를 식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시농업은 도시에서 농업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도시의 다양한 공간을 활용하여 식물을 재배하고 동물을 기르는 과정, 생산물을 활용하는 농업활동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농업이 갖는 생물 다양성 보전, 기후순환, 대기순환, 경관 보전, 토양 보전, 정서 함양, 여가 지원, 교육 복지 등 다원적 가치를 도시에서 실현하여 도시와 농업이 지속 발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활동입니다. 도시농업은 회색 콘크리트가 있는 이 도시에서 공동체 회복을 하고 치유 효과를 갖고 있으며 도시의 열섬 완화를 하고 생태계 회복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얼마 전 홍수나 이런 거에 대해서 빗물 순환을 촉진시켜서 공기 정화를 만들어내고요. 도시 내 먹거리를 생산하여 로컬 푸드의 중요성을 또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농업은 도시 내 소외계층과 또 식량 자급, 녹지 확보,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도시농업은 청소년을 위한 교육 및 치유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학교 텃밭은 어, 학생들의 스트레스와 폭력 문제를 완화하고 진로 탐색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잊혀져 가는 것들을 다시금 느낄 수 있고 함께 농업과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도시농업은 이천십 년부터 열네 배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곳곳에 짜투리 땅이나 또 시유지에 함께 사람들이 모여서 도시농업을 하고 있고요. 또 커뮤니티를 하면서 서로 위로받고 치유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도시농업 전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시농업 전문가는 다섯 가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희망자에게 농사 방법을 교육하거나 농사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텃밭 농사, 주말 농장, 상자 텃밭 등 도시농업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기도 합니다. 농장에서 식물을 재배하고 각종 농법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또 도시농업의 확산을 위해서 텃밭 강사를 교육하고 양성하기도 합니다. 농업 관련 영리법인 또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하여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사람들과 함께 일자리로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시농업관리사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도시농업관리사가 되기 위해서는 국가기술 자격을 취득해야 합니다. 지정된 전문 양성기관에서 교육시간을 이수하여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수여하는 자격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도시농업관리사란 도시농업을 이해할 수 있도록 또 관련 해설, 교육, 기술 보급을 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어, 이런 일자리들이 많이 생겨서 신규 일자리로서 창출하는 새로운 직업으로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농업관리사가 되기 위해 이런 자격증들이 필요합니다. 농화학, 시설원예, 원예, 유기농업, 종자, 화훼장식, 식물보호, 또 조경, 자양, 생태보건 분야의 기능사 자격을 딴다면 어, 도시농업관리사로 가는 길에 훨씬 가깝게 다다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도시농업에 관련된 직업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궁화 하면 국가의 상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뭐 대통령 표창이라던가 국회의원 배지, 또 법원 마크 이런 데에 무궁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궁화는 아욱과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욱 먹어보았나요? 어, 우리가 먹는 채소 중에 아욱이라고 있는데 무궁화도 먹을 수 있습니다. 잎을 먹을 수도 있고 꽃은 차로도 마실 수가 있어요. 무궁화의 뜻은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이고요. 무궁화의 꽃말은 일편단심입니다. 보통 사십 년에서 오십 년을 산다고 해요. 외국에서도 이집트의 경우 히비스 신을 닮았다고 해서 히비스커스라는 이름이 붙기도 했습니다. 자, 무궁화는 하루에 피고 지는 것을 한 번에 해서 꽃의 수명이 간다고도 해요. 그렇지만 이 무궁화 꽃이 백 일 동안 계속 피고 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칠월에서 시월까지 피는 여름꽃입니다. 무궁화의 종류에는 꽃 색깔에 따라서 배달개, 백단심개, 홍단심개, 청단심개, 아사달개이 있습니다. 다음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란 이름으로 무궁화를 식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키트를 받으셨죠? 우리 어떤 것이 있는지 안에 있는 내용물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뽑아보시면 안에 화분이 있고요. 무궁화 모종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받침이 있고요. 마사토와 이렇게 장식돌이 있습니다. 여기 배양토 흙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름을 써서 줄 이름표와 안에 알비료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장식하여 붙여줄 무당벌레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심어줄 수 있는 숟가락이 있죠. 내용물을 다 확인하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 무궁화를 한번 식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있는 이 무궁화는 많이 보는 무궁화일 거예요. 근데 우리 무궁화도 품종이 있습니다. 제가 가져온 이 무궁화는 삼일홍이라는 무궁화입니다. 보통 무궁화가 하루에 피고 지고 해서 하루가 간다면 삼일홍은 삼 일 이상 피어있는 무궁화입니다. 이것을 한번 식재해 보겠습니다. 먼저 화분에 아래 이렇게 구멍이 보이죠? 얘를 막아줄 수 있는 마사토를 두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 돌로 조금 구멍을 막아주고요. 마사토를 넣어주는 이유는 구멍을 막기도 하지만 물빠짐이 잘 되라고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 만들어진 경량토를 마사토를 가려줄 만큼 한 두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우리가 본 요 삼일홍을 조물조물 한번 만져줄까요? 모종을 빼는 방법은 위로 빼는 것이 아니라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볼게요. 손가락을 뒤집어서 어때요? 뿌리가 잘 뽑아졌나요? 얘를 화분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가운데에 자리가 잡아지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배양토를 넣어주겠습니다. 우리가 옆에 이렇게 보이는 약간 이끼는 그냥 살리도록 할게요. 자, 얘를 촘촘히 화분 안에 넣어줘야 되겠죠. 숟가락 뒤로 눌러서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 공간이 남아있다면 더 넣어줄까요? 자, 흙을 줄 때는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흘리지 않고 잘 넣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숟가락 뒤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화분에 선이 있는 부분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흙을 다 채워줬나요? 이제 그 위에 물을 줄 때 흙이 넘치지 않도록 다시 마사토를 좀 깔아주겠습니다. 예쁜 돌도 하나 놓아볼까요? 자, 물받침에 올려주시고요. 여기에 저희가 아까 준비한 알비료를 조금 뿌려주겠습니다. 이 알비료는 물을 주면 조금씩 녹아서 식물의 뿌리까지 갈 거예요. 알비료는 많이 주진 않아도 되고요. 몇 알을 넣어줘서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고 하니까 식물이 잘 클 수 있도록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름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가 오늘 심은 무궁화의 이름은 삼일홍이라고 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에 여러분 이름을 써도 좋고요. 아니면 여러분의 별명, 닉네임을 써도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꽂아주겠습니다. 무당벌레는 원래 식물의 진딧물을 잡아먹는 곤충입니다. 이 인형이 식물의 진딧물을 잡아먹지 못하겠지만 진딧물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무궁화는 햇빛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아직 몽우리가 있어서 어, 얘가 더 필 거고요. 얘한테 한번 물을 줘볼까요? 여러분이 다 심으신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한번 그득 줘서 밑으로 빠져나올 만큼 주세요. 자, 어때요? 밑에 이렇게 물이 나올 만큼 주고 무궁화를 다 식재했고요. 이렇게 물을 주었습니다. 물 관리는 물이 다 마른 다음에 겉흙이 마르면 다시 물을 주어도 되겠어요. 어, 줄 때는 정수기 물이 아닌 우리 수돗물을 그냥 받아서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빗물이 더 좋기는 하지만 빗물은 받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물 관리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시농업 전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이름으로 저희 무궁화 식재하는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어, 어떻게 즐겁게 하셨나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새로운 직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